하나, 둘, 셋, 도티야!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와우, 한 번 더 큰 박수.
아, 하이파이브까지. 안녕하세요. 우와, 여러분 저 누군지 알아요? 누구예요?
도티요!
아, 네. 와, 너무너무 성대하게 환영해주셔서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요. 다행히도 비가 안 와요. 바람도 선선하고. 여러분들 오늘 즐거워요? 행복해요? 와, 행복하면 누구한테 감사해야 될까요? 저한테요? 아니야. 저한테 감사하지 않아도 되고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주말에 이 멋진 곳에 함께 와주신 부모님께 감사하죠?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할까요? 아, 별로 안 하고 싶은 모양인데 <laughs> 그래도 우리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이렇게 함께 와주신 거니까 하나 둘 셋 하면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그 와중에 이악 물고 도티 사랑해요라고 한 친구가 있었는데, 네, 고마워요. 네. <laughs> 자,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왔어요. 네, 여러분들 게임 좋아해요?
네, 많이.
아, 제일 소리가 커요. 근데 엄마 아빠는 여러분들 맨날 핸드폰만 보고 게임하면 싫어하시지 않나요? <laughs> 맞아요. 그래요? 네. 야, 요즘에 정말 많은 부모님들의 고민이자 아이들의 뭐 스트레스이기도 하죠. 나 뭐 게임 더 할 거야. 어? 언제까지 할 거야? 뭐 이렇게 싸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게임 크리에이터잖아요. 여러분들께 뭐 퀴즈를 하기 전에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요즘에 많은 친구들이 장래 희망으로 크리에이터, 스트리머, 유튜버, 웹툰 작가 이런 컨텐츠를 만드는 꿈을 가진 친구들이 많아요. 혹시 있어요? 우와! 아니, 진짜 세상이 달라졌네요. 정말 많은데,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게임만 한다고 좋은 게임 크리에이터가 될 수 없어요. 왜일까? 어?
공부해야 돼서.
아, 말을 잘해야 된다. 재밌어야 된다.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누군가와 소통하면서 컨텐츠를 만들려면 많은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엄마의 마음을 이해하고 동생의 마음을 이해하고 옆에 있는 친구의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게임만 해서는 절대 될 수 없고요.
좀 <laughs> 굉장히 듣기 싫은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주변에 있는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고 책을 많이 읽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에이가 아니라 진짜로, 아니 제가 증인이잖아요. 게임 크리에이터지만 어릴 때 책도 많이 보고 좋은 이야기들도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 세상을 보는 시선이 넓어지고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에 공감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서 더 재밌게 게임 컨텐츠 등 네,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바로 옆에 있는 친구나 엄마 아빠랑도 사이좋게 안 지내면서 어떻게 그 많은 구독자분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훌륭한 크리에이터가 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엄마 아빠랑 싸우지 말고 형, 동생, 누나, 언니랑 싸우지 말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자, 재미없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을 또 준비를 했거든요. 네. 그런데 아니, 너무 기대하면은 부담스러워. 제가 더 많이 챙겨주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나름 국가적인 행사다 보니까 엄청난 걸 주지는 못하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크리에이터들의 사인을 제가 직접 받아왔어요. 이따가 퀴즈 중간중간 영상 편지도 나온다고 하니까 두 눈 크게 뜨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슬라이드 넘겨주세요. 네, 아, 네. 저예요. 저 오징어같이 생긴 사람이랑 달라 보일 수는 있지만, 네. 제 프로필 사진이에요. 저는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자면, 도티이자 샌드박스 네트워크라고 알아요? 아, 진짜? 뭐예요? 회사! 아, <laughs> 맞아요. 많은 크리에이터분들, 그리고 연예인분들, 탤런트들이 소속돼서 세상에 즐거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회사인데, 이제 저희 회사 소속 크리에이터분들의 사인 제가 많이 받아왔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 뭐 되게 멋있는 척 여러 가지 적어놓기는 했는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갈 미래에는 꼭 직업이 하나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저한테 어떤 초등학생 친구가 진지하게 고민 상담을 한 적이 있어요. 도티님, 저는 의사가 되고 싶은데요. 유튜버도 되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 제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둘 다 하면 되죠. 이제는 세상이 막 AI도 발전하고 여러분들이 능력만 갖추고 노력한다면 과거에는 직업을 한 개 갖기도 어려웠다면 지금은 두 개, 세 개, 네 개, 10개도 가질 수 있는 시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하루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지내는 거, 공부하는 것들을 열심히 해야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꿈을